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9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아 좋은 종자목들 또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돌산사피입니다. 여수 돌산에서 나온 아주 개성 넘치는 사피 개체입니다. 모촉은 조금 이렇게 잘리지만 전진촉이 너무나 멋집니다. 2번 입변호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한 입변에 전진촉으로 무늬발전이 화려하게 이루어지는 개체입니다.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3번 입변녹호입니다. 전진촉으로 이렇게 보면 금계열 녹호처럼 발전하고 있습니다. 모촉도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4번 홍화 대홍포입니다. 아주 이쁜 홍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신하고 달리는 요래 똑하고 두 개가 이게 꽃대인지 신한지 정확하게는 몰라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5번 복륜입니다. 이렇게 복륜이 아주 참하고 이쁜 개체입니다. 6번 금하소 무지입니다. 금하소 무지는 이렇게 중투화로 피지 않는다 해도 꽃이 아주 이쁜 원파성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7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전진촉으로 세방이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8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종자로 아주 좋습니다. 신화도 너무나 튼실하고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9번 풍란입니다. 아마미 단엽종 풍란입니다. 난실에 한두 화분 정도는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어 이렇게 판매영상에 올립니다. 10번 금유황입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한 금유황 개체입니다. 이런 낙서분에 심겨져 있어서 더한 매력이 있습니다. 1번 돌산사피입니다. 이 개체는 여수 돌산에서 산채해서 이래 쭉 키워서 배양된 그런 개체라고 합니다. 무늬 패턴이 전혀 틀립니다. 사피 무늬가. 배골도 깊고 엽성도 입엽성으로 좋습니다. 모촉은 요래 이껏 잘린 부분은 요래 오티바를 처리해놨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전면 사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촉수 두 세 촉입니다. 잎길이 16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곤양 포곡 사피만큼이나 이쁘게 발전하는 사피 개체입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 개체는 종자가 아주 조금은 특이하고 개성 넘치는 개체입니다. 2번 입변호입니다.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에 입변의 호가 전진촉으로 아주 멋지게 발현되어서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다음 신화는 그러면 더 멋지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좋은 배골 깊은 입변입니다. 입변의 진눈. 촉수 두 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전진촉 무늬 발전이 아주 이쁘게 발현된 개체입니다. 가격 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3번 입변녹호입니다. 이 개체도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모촉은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에 이렇게 반성이 들어있는 데서 이래 올신화가 이렇게 거의 뭐 금계열 노코로 발전돼서 올라옵니다. 뒤촉은 여기 조금 입장에 데미지가 있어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상에 올립니다. 전진촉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전진촉을 잘 받으면 정말 이 개체는 돈 될 만한 종자목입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두 개입니다. 잎길이 14에 0.7입니다. 뿌리 상태에 아주 굵은 뿌리 세 가닥에 전진촉으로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 개체는 뭐 특급 종자목으로 이렇게 한번 배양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기 금계열 노코로 놓으면 아주 뭐 좋은 가격에 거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좋은 종자목입니다. 4번 홍화 대홍포입니다. 아주 이쁜 대륜의 홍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 이렇게 뿌리가 조금은 이렇게 탄화가 있지만 뭐 건강하고 좋습니다. 촉수 세촉의 신화 하나, 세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또 여기에 꽃대인지 신화인지 두 방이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꽃이면은 올해 바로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뒤쪽 세촉 벌브가 있는 것을 뗐기 때문에 충분히 꽃대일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촉수 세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24에 0.7입니다. 뿌리 상태에 조금 짧고 탄화는 있지만 뭐 나름 건강하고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꽃대가 두 방이지가 싶습니다. 신화가 여기 달려있기 때문에. 가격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5번 복륜입니다. 복륜이 아주 복륜 무늬가 화사하게 이쁘게 잘 들은 개체입니다. 조금 뒤쪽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검은 딱지 반점이 조금은 있습니다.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 두 촉입니다. 잎길이 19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뿌리 좋고 복류무늬 좋고 이렇게 생김새도 잘 생겼습니다. 가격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6번 금하소무지입니다. 금하소무지는 그냥 이렇게 놔둬도 이렇게 하영 좋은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중투와 소심으로 터지면 대박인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 촉수 5촉입니다. 잎길이 27에 0.7입니다. 작상태 거의 최상작 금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잎길이가 27에 0.7, 촉수 5촉, 5촉에 여기 신한지 꽃대인지 하나 물어 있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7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뒤촉은 아주 작상태가 좋습니다. 올 신화가 이렇게 빙빙빙 3개나 4방, 요거까지 포함해서 4방입니다. 4방. 전진 신화촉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가 조금 이렇게 탄화도 있고 조금은 이렇게 시큼시큼한 부분들은 많습니다. 그래도 신화촉 뿌리들이 다 이렇게 건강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촉수 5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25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생장점, 신화촉 뿌리들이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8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아주 색발현도 좋습니다. 촉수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신화가 아주 튼실하게 달려있습니다. 잎길이 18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조금은 짧지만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모촉도 무늬 발전에서 전진촉의 무늬 발전이 더욱 화려하고 이쁘게 발현된 개체입니다. 이렇게 색감도 거의 뭐 극황색입니다. 금방 이렇게 새촉이 될 수 있는 작입니다. 가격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아마미 단엽종입니다. 풍란입니다. 풍란 이렇게 거의 뭐 최상작입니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배양된 그런 개체. 이렇게 이쁜 낙서분에 심겨져 있어서 난실에 그대로 이렇게 같이 춘란과 같이 키워도 전혀 무방합니다. 분값이 거의 뭐 10,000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촉수가 거의 7촉 정도 되겠습니다. 가격 5만원입니다. 5만원. 10번 금유황입니다. 아주 이렇게 색발이 너무나 멋진 금유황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촉수가 거의 7촉입니다. 뿌리는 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강하고 좋습니다. 난실 한 캔에 이런 금유황 한두 화분 정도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가격 8만원입니다. 네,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